아, 너무 불리했어. 정신 차리고 하자. 무난하게 가면 안 된다.
인님 별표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영호야. 일일이 팽을 감사합니다. 피해 없이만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십팔 너무 안 좋은데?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쉬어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끝. 예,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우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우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좋아, 바탕뼈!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끝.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완성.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어와, 바탕뼈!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무선
명령을
대장님.
교신기 가동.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예. 계획
명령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으십니까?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build 보성이 형이 먼저 했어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 I